오늘은 bmw520d 17년식이고 14만 5천 킬로. 전문점에 가셔가지고, 그러니까 협력점에 가셔가지고 콘덴서를 갈았대요. 콘덴서를 갈았는데 이제 다시 일주일 만에 또 가스가 다 샌 거지. 그래서 공조기 안에 공조기 뜯었습니다. 아, 진짜 보통 일이 아닙니다. 보통 일이 아니라. 이번에는 애프터 갑니다. 애프터. 애프터나 뭐 정품이나, 와, 금액차가 너무 커서. 근데 뭐 애프터도 잘 나오네요. 그래서 지금 다 뜯었고요. 네. 안에 모든 차는 공조기 말 그대로 에어컨이나 히터가 고장나면 이래 다 뜯어야 됩니다. 그리고 에어컨이나 히터가 고장나면 제일 수리비가 많이 들어갑니다. 네. 수리비가 어마어마하죠. 네. 뜯는 게 엄청 힘들게 돼 있어요. 모든 차는 다 그렇습니다. 그래서 실내 터지는 차량들이 좀 힘들어요. 그래서 이 차량도 콘덴서 교환하고 어쩔 수 없이 점검하니까 에바가 터진 거지, 에바. 그래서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. 엔진 룸도 한자, 엔진룸. 그래, 팽창 밸브가 정품은 딸려 나오는데 애프터는 안 딸려 나오네요. 그래서 팽창 밸브 지껏 쓰는 걸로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, 아, 5 시리즈들이 지금 이 고장이 많아가 지금 문제다, 문제. 진짜. 지금 쉐보레 차량들도 지금 에바 잘 터진다 하던데, 문제입니다. 아, 참 이런 것들은 진짜 폐차될 때까지 문제가 없어야 되는데 참 이런 것들이 터져서 참 안타까워요. 안타까워. 차 좀 얼마나 듣겠습니까? <laughs> 아시겠죠? 그러니까 자동차 에어컨 중에서 제일 수리비 많이 나오는 게 실내 에바 터지는 거 아시겠죠? 작업도 많고 그렇습니다. 끝.